출발합니다. 경주리 1000m 금요 제주경마 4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7번, 그 안쪽으로 5번, 2번이 초반 앞섭니다. 안쪽 2번 영웅킹, 5번 황용강, 외곽 쪽에서는 9번 백룡의 힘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영웅킹이 잡고 있고 그 뒤쪽에서 9번 백룡의 힘이 2위까지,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5번 황용강과 바깥쪽에서는 7번 대방가가 3, 4, 2, 3을 펼치고 있고 3번, 4번이 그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영웅킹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9번 백룡의 힘은 2위로, 바깥쪽에 있는 7번 대방가가 3위까지, 안쪽 5번 황용강이 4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9번, 7번, 5번 앞서고 있고 3번 로미오, 4번 직진 프린스, 8번 백룡신공이 그 뒤쪽에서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영웅킹이 잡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9번 백룡의 힘과 7번 대방가가 따라붙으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2번 영웅킹과 9번 백룡의 힘 두 마리의 선두 접전입니다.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안쪽에서는 5번 황용강, 바깥쪽에서는 7번 대방가, 8번 비룡신공, 그리고 외곽쪽으로 10번 명품함성까지 3, 4, 2, 3을 펼칩니다. 2번 영웅킹, 9번 백룡의 힘 두 마리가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외곽 쪽 치고나는 10번 명품함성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10번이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안쪽에는 2번 영웅킹이 잡습니다. 9번 백룡의 힘이 2위로 밀렸고 10번 명품함성 바깥쪽으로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2번, 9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2번 영웅킹과 9번 백룡의 힘 두 마리가 앞섰던 경주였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도 두 마리 선두 싸움이었고 막판에 2번 영웅킹이 선두로 나서면서 9번 백룡의 힘은 2위로 밀렸고 막판 역주가 돋보였던 10번 명품함성이 따라붙으면서 3위까지 거리를 좁혔던 경주였습니다. 2번 영웅킹과 9번 백룡의 힘.